네, 기출의 고백 음, 함수와 그래프 삼십일 번입니다. 일차 함수 에프엑스가 이런 식을 만족시킬 때 f inverse 십일의 값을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녀석은 우리가 이제 역함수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제 그 원래의 함수, 그죠? 역함수 말고 그 녀석의 함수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를 하-, 확인해 볼 거야. 자, 이 가로 속에 있는 이엑스 플러스 일을 t라고 둘 겁니다. 그러면, 어, x는 뭐가 되죠? 이분의 티 마이너스 일 되지, 그지? 요거를 이제 요 자리들에 다 집어넣을 거야. 자, 그러면 에프티는 사 곱하기 x자리에 이분의 티 마이너스 일 이렇게 집어넣고 값을 정리를 하니까 이티 플러스 오가 나온다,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f inverse의 십일의 값을 우리가 t라고 해봅시다. 그럼 에프티의 값이 십일이 되면 되는 거잖아, 그죠? 요게 십일. 따라서 t가 삼이 나오네, 그죠? 정답은 삼. 정답 삼 번.